할렐루야! 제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감옥 가기 전에 아마 성경책을 대충 읽어서 한 두 번 읽은 거고, 감옥 안에 들어가서 성경책을 한 두 번 읽은 것입니다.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걸 발견했습니다. 전광훈 목사님과 삼 년 동안 애국 활동을 하면서 한 번도 너 우리 교회와 그 말씀이 없다가 저번에 천당 앞에까지 갔다가 전광훈 목사님 돌아가라 그래서 돌아온 이후에 지금 사랑제일교회 가서 전광훈 목사님이 설교를 듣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 머리가 터진 줄 알았어요. 지금까지 내가 영어책을 들고 산수 공부를 했구나. 무슨 뜻인지 모르요? 성경을 네 번이나 읽었는데 잘못 읽었든지 거꾸로 읽었든지 아니면 뭐가 해석이 잘못됐든지 뭔가 잘못됐다는 걸 내가 느꼈다는 거예요. 머릿속에 들어있는 네 번의 성경책 지식을 모두 밖으로 꺼내는 게 너무나 힘이 들어서 밤마다 기도를 거꾸로 합니다. 제발 이 안에 있는 성경책의 지식을 빼내주십시오. 왜? 지금 사랑제일교에서 창세기 일 장부터 다시 여기다 주입시킨 채 새로운 성경책이 머릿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전광훈 목사님, 빛이 있어라! 다니는 교회 목사님의 설교도 들으시고 직접 서울 사랑제일교까지 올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유튜브를 찾아서라도 꼭 들어보시고 과연 우리가 어떤 성경을 어떻게 원리를 이해하고 그 성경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, 박스는 뜯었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이게 이게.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받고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.